쌀국수집이나 국밥집, 라멘집 같이 육수를 끓이는 음식점의 환기가 쉬울 것 같나요? 정말 많은 가게가 피크타임에는 주방 온도가 사십 도가 넘고 어떤 곳은 천장에 설치한 분말 소화기가 터져서 난리가 난 곳도 있습니다. 혹시 이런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이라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 대처법이 뭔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하.
이번 현장은 쌀국수집입니다. 몇 년 전 환기 덕트를 설치하셨는데 굉장히 강한 모터를 설치했는데도 불구하고 열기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설치한 닥트 업체에 문의를 했지만 제대로 된 솔루션을 제공받지 못하고 고민하시다가 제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야, 안 더운 주방이 어딨어, 원래 다 참고 하는 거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는 좀 심각했습니다. 실내 온도를 재봤는데 오십 도가 넘게 표시되고요. 어떤 날은 그보다 더했는지 이 온도를 감지하는 천장형 분말 소화기가 터졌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분말 소화기는 칠십 도가 넘었을 때 작동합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 주방 팀원들은 거의 불구덩이 속에서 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 왜 이렇게 더운가를 봤더니 주방기기를 배치하는 과정에서 변경사항이 생기는 바람에 육수를 끓이는 낮은 렌지가 후드 위치에서 벗어나는 상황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결국 육수를 끓일 때 나오는 수증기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서 그 열기가 쌓이면 이렇게나 더워지는 겁니다. 대부분 창업하시는 분들이 물 끓일 때 나오는 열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기 어려우실 텐데요. 여러분, 라면만 하나 끓여도 뚜껑 열고 닫을 때 손 데일 뻔한 적 있으시잖아요. 그 수십 배의 열기가 몇 시간 동안 계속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의 지인께서 방법으로 생각하신 게 이 주방에 창문이 없어서 그런 거다, 여기다 창문을 만들면 찬바람이 들어오니까 괜찮지 않겠냐 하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물어보셔서 제가 절대 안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여기는 강한 배기 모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창문이 하나도 없어서 실내 공기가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쪽에 창문을 내면 부족한 바람이 이쪽으로 엄청나게 들어와서 그 맞바람을 견디면서 일을 해야 하고, 그나마 육수통에서 올라오는 열기를 오십 퍼센트 정도 내보내고 있는데 창문에서 부는 바람이 이 열기를 밀어내서 전혀 열기 배출이 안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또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칼바람이 들어와서 실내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고 기껏 열심히 끓여놓은 육수를 빠르게 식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육수 열기를 가둬서 내보내자는 거였습니다. 여러분들 고깃집 가시면 이렇게 생긴 연통이 있잖아요. 저희가 직화기라고 부르는 건데 고기를 구우실 때 연기가 잘 배출되게 하기 위해서 가까이 당겨오는 것처럼 열기를 집중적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위치와 사이즈에 맞는 미니 후드를 따로 제작해서 좀 더 낮은 위치에 가깝게 설치를 하고, 혹시 모를 부족한 배기 성능을 상승시켜 주기 위해서 추가로 작은 개별 모터를 달아주었습니다. 이건 대륜산원 에프 십구라는 제품으로 작지만 상당히 강한 모터입니다. 설치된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은 다행히 잘 해결되었고 아무 문제 없이 쓰신다고 하네요. 많은 분들이 아직 겨울이라 지금은 더운 주방에서도 견딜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오 년은 사월부터 시작해서 작년보다 더 많이 길게 더워질 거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저희 트이다숨도 겨울보다는 여름이 성수기여서 이 문제를 여름이 되어서 해결하시려면 바로 해결이 어려우실 거예요. 어차피 언젠가 해결해야 될 일이라면 이런 문제를 안고 계시지 말고 할 수 있을 때 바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트이다숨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